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9절 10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우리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 주님 가르치신 기도입니다. 종교와 차별된 기도. 우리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응답의 제목은 복음 실현의 집중, 복음 실현 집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의 능력, 완성된 응답, 복음 안에 우리 인생이 거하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이 완전한 축복의 증인 되도록 우리를 부르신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참 당연하고 절대적 능력이 나타나도록 주의 백성들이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왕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역사는 집중이고 사단의 속임수는 분열입니다. 특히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은 집중력이 있고요. 실패한 사람들의, 무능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요, 집중력이 떨어져요. 네. 집중을 지속할 수 없어요. 이러한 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네 믿음이 되리라 했습니다. 왜 집중이 안 될까요? 해답이 안 되면 집중이 될 수 없습니다. 해답이 되어야, 배우면 집중을 못해요. 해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보고 안 되니까 그래도 그래봤자 안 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요셉은 감옥에도 누명 쓰고 감옥에 갔는데도 노예로 팔렸는데도 혼자 있는데도 그는 증인이 됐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모든 핑계를 버리며 하나님 앞에서는 진짜 능력자 되고, 핑계가 없어질 때, 우상이 제거될 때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하셨고 증인이 되리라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뭐랄까요? 그 인생의 칼라가 결정되지는데, 무엇을 믿으며 자기의 믿음을 따라서 무엇을 하느냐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 나를 여기 보낸 것은 너희들이 팔아서 내가 애굽에 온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사역의 절대사역을 이루시려고 생명을 보존하시려고 나를 먼저 이곳으로 보냈다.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 그리고 뭡니까? 절대성, 그 시간표, 주권적 시간표는 절대성이 있습니다. 절대적 시간표와 나는 어떤 관계인가? 요걸 이제 연결하는 것이죠. 내가 왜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없겠냐? 골리앗 앞에 나타난 형들하고 만나서 얘기하는 다윗의 이 대화입니다. 왜 내가 여기 와야 될 이유가 없겠냐? 저 할례받지 못한 멧돼지 같은 짐승 같은 인간을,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욕하는 저 인간을 내가 오늘 때려잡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네가 어렸을 때부터 교만했다고 얘기합니다. 교만입니까? 확신입니까? 여러분, 자꾸 자기보다 잘난 사람들이 나오면요, 사람들은 자꾸 비방하려고 그러고 또 폄훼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는데요. 그 정치인들 보면 특히 그러지 않습니까? 잘한 것은 잘한다 그래야 돼요. 그렇게 폄훼하고 비방하면 안 됩니다. 아무리 약오르고 힘들어도 그렇게 국가와 민족은 안 생각하고 다르면 안 되죠. 왜냐? 사탄의 노예가 됐기 때문에 그들은 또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건 뭐니까 그들의 수준이 그래요. 그래서 복음 밖에는 소망이 없습니다. 아무리 정치 제도 장치 잘해봐야 안 됩니다. 절대 불가능. 복음 가진 그래서 정치인들이 일어나야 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예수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이름 뭐 맞습니다. 그러고 박수 치면서 표 한 표 주십시오 하는데 그 사람들 하는 거 봐도요, 불신자들하고 거의 똑같, 대동소이예요. 진짜 똑바른 다윗 같은 인물이 왕이 돼야 될 이유가 있는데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는 잘 키워야 되겠고, 우리 진짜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절대 비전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을 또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하나님의 주권적 시간표의 절대성, 그 비밀 속에 있는 나, 이것을 믿는 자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어인이 찢겨져 다른 신에게, 다른 것에게 기도하고 다른 것을 섬기면 죽는다고 죽인다고 왕이 도장 찍어서 이제 바꿀 수 없는 것이죠. 누구도 왕자 그랬어도 죽이는 것이죠. 왕비 그래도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 다 봐라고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 문을 열어놓고 기도했어요. 그래 잡혀가지고 이제 사자굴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뭐죠?
다니엘이 죽었습니까? 여러분, 믿는 자들의 집중, 하나님의 주권적 절대성의 시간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들어갔습니다. 너희들 내가 살려주려고 왕이 뭐 노력을 합니다. 조금만 하는 척만 해라. 절하는 척만 해라. 그러면 내가 살려준마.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들어가면 하나님이 건져주시겠고 그리 아니하시라 들어가겠다. 이놈들 내가 살려주려는데 저 괘씸한 놈들. 불을 7배나 뜨겁게 해라. 7배나 뜨겁게 했는데 뭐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 너희를 살려준다고? 살아나왔습니까? 죽었습니까? 불에 던져 연 사람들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사람들이 타 죽었지만 그들은 살아나왔습니다. 불탄 냄새도 없었습니다. 믿는 자들의 누림, 집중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믿고 무엇을 누리고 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주권적 시간표의 절대성, 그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시간표 안에 있는 나와 나의 현장, 믿어지십니까? 이것을 믿고 뭐 해야 되냐? 그 믿는 자들의 누림이 뭐라고요? 집중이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라. 집중되는. 이걸 보고 정식이 들어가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 주권적 시간표 안에 내가 있는 것, 그 비밀을 믿는 자가 쓰임받도록 하나님은 그 비밀을 믿는 자를 찾고 계시고 그 시간표를 회복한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는 겁니다. 진짜 믿는 자는 하나님이 쓰실 일들을 준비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 공부할 때도 하나님이 나를 쓰셔야 되기 때문에 마음껏 잘 쓰시도록, 가치 있게 쓰시도록, 그러죠? 하나님의 얼굴에 누가 되지 않도록 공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최선을 다했다는 것은 남들 하는 만큼 하는 것을 최선을 다했다 하는 것이 아니죠. 그건 일상이잖아요. 남들보다 더하는 것을 보고 이 최선이라고 얘기하고 그 일에 올인하는 걸 보고 집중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언약적 도전의 비밀로 집중되어진 은혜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기를 바라며, 여러분 어떤 어렵고 힘든 일, 그런데 아주 이해 안 되는 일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속지 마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땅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범사에 감사하는 은혜로 모든 사단의 속임수를 이길 수 있는, 진짜 믿는 자들이 누릴 수 있는 집중의 축복을, 복음 실현의 축복을 그 비밀로 인하여서 여러분의 발 앞에서 모든 사단의 세력이 꺾이는 역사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아버지의 뜻이니라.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와 함께 함이요. 할렐루야. 너는 복이 될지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응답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예비하신 완벽한 축복이 귀한 자녀들의 삶의 능력이 되게 하는 걸 믿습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